선관위는 이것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각성하고 해체하라! 선관위는 해체하라! 이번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더 이상 구호 제창은 약간 좀 삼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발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집회 신고가 돼 있는 장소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거라 구호하셔도 됩니다. 네, 일단 잠시만요. 일단은 옆에 그 도순 누나님 먼저 발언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부정선거랑 싸우는 그 이제 대안은 아까 전에 말씀하신 우리 그 전직 이제 위원장님 마지막으로 듣겠습니다. 네. 발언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저는 안녕하지 못합니다. 6월 3일 우리나라의 운명을 결정하는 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로 얼룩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1번을 찍든 2번을 찍든 각 사람들의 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간절한 사람들의 한 표 한 표를 조작하는 선관위의 이러한 행태를 보면서 저는 정말 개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본투표에서 김문수 후보는 75.7%, 이재명 후보는 24.3%였는데 사전투표에서 김문수 후보는 47.8%, 이재명 후보가 52.2%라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개표장 및 사전투표장에서 일어날 일들을 보면 정말로 6.3 대선이 부정선거라는 것을 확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사람이 두 번 투표하려고 하는 것이 적발되었고 실시간 투표율이 갑자기 18,000표 가량이 사라지는 등 국민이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부정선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사태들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선관위의 행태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송파구 선관위는 관내 사전투표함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밖에서 창문으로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창문으로 책장과 장을 배치해서 밖에서 안의 상황을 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국민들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이지 않게 하려고 가려놨다. 창문에다가 장을 넣는 거, 창문에다가 책장을 넣는 것은 일반적인 가구 배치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천호 3동에서 투표 참관인을 하였습니다. 근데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어떤 할아버지께서 표를 보여주셨습니다. 표를 보여주면 무효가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천호 3동 직원들은 어르신이니까 괜찮다, 우리가 표를 보여달라고 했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 표를 투표함에 넣게끔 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를 보면 정말로 선관위는 제대로 선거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표인으로 투표가 끝나고 투표함을 찍으려고 하자 제가 서명한 것만 찍으라고 했습니다. 선거관리 그 직원도 선거법을 모릅니다. 참관인이 오전 참관인의 서명이 찍힌 봉인지를 찍을 수 있다는 사실조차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한테 항의를 했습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부터 동영상 찍겠습니다. 경찰 부르세요. 이렇게 말했더니 그 직원들이 찍지 마세요. 안 됩니다. 지금 찍으면 안 됩니다 하면서 제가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찍지 못하게 했습니다. 제가 경찰에 부르라고 하자 그제서야 선관위에 전화를 했습니다. 제가 중앙선관위에 연락해서 알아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알아보고서는 찍어도 됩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한테 하는 말이 이렇게 난리 나는 이런 선거는 처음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참관인의 권리를 찾으려고 한 것뿐인데 모든 참관인들과 모든 그 안에 있는 모든 직원들이 저에게 대해서 다 뭐라고 했습니다. 화를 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로 선거입니까?
아닙니다. 조작선거! 조작선거!
직원들은 법을 숙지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게 먼저 수반이 되어야지 우리가 정말 안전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그리고 마음 편하게 선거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지침조차도 숙지하지 않는 직원들이 선거를 관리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